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저희가 또
이게 두 번째 할 때 또 뵙겠습니다.
여섯, 일곱, 준비 체조를 자, 일곱, 반대로 팔목 이번에 깍지 끼고 잠깐만요. 우승합시다. 그 다음에 각 팀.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각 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열심히 해서 우승합시다.
작년에도
네, 그런 팀입니다.
오케이, 잠깐 스톱. 죄송해요. 비트가 아니야. 아, 죄송해요. 잠깐만. 아, 작년 자리. 오케이. 우리 팀원들 간에 이번 경기도 점수 1위로만. 자, 이고 있습니다. 미리 나오세요. 미리 나오세요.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각 팀 1번 출발! 와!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아낌없이.
정도 잡겠습니다. 중간 정도만. B팀. 야, 어프치 한번 해봤어요. B팀. <laughs> 언젠가 분명 한 팀 탈락. 라이언이세요. 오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안 될 것 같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래도 탈락, 탈락, 탈락. 결승전 큐브레 양팀 경고 하나씩. 머리 위로 펴야 돼요. 동티즈 우승 큐브레이드 점수 40점. 자, 앞쪽부터 설명을 좀 드리기 때문에 던지면은 점수가 자동으로 기재가. 팀전입니다. 세 번까지는 나오세요. 나오세요. 둘, 아! 아웃라인 원래 없다고. 그게 룰입니다. 넘기기만 하면 돼요. 자, 이제, 아! 이렇게 해서 괜찮아요. 같이 연습하는 거예요. 예. 편집 너무 열심히 하셨던 분들. 와. 저 연습 시간 조금만 줄일게요. 오, 그렇죠. 아, 그렇죠. 같은 정말 1대 7에서 이기면 이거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대단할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해주세요. 반응 죽여버려. 자, 자리 바꿀게요. 출발! 한 분 나가셔야 됩니다. 오! 좋아요! 그렇죠! 나이스! 괜찮아! 아! 오! 아이고. 와, 오늘 그냥 시계탑 아래입니다. 뭐야, 콘 드디어 이긴 거야?
자, 오늘 날씨가 더워서 식사 시간 30분 연장하겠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 그렇죠? 통과. 이런 식으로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 아프세요? 아이고. 아, 어이, 어이, 아, 아, 통과. 아, 아. 네, 선물 받아가세요. 우와, 통과. 오, 어려워요. 아, 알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네. 아, 자, 아, 예. 오케이, 이거는 통과. 오, 된다고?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시죠? 탈락. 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맞아. 와, 역시나. 아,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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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우와. 인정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 오, 왼손은 다릅니다. 이야, 아, 사람 먹다 그렇게 장난치는 거 아니야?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결승 진출. 오. 아. 박수 보내주시고 계속해서 여기가 맞다 싶으셨고요. 네. 야, 이 잔도 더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각자 자기 잔. 자, 딱 우승팀 정해졌습니다. 아시죠? 이 잔 누구 잔입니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다 먹었다고 제가 오케이 사인을 드린 분은 출발! 줄 좀만 더 먹으면 돼요.
출발! 우와! 야! 현재! 1. 자, 그리고 7번 수박 1등! 선물 주시겠습니다. 아, 원래 첫 번째 문제 연습 들어가지 마세요. 마지막 노 틀리맥스 상의하지 마세요. 개인적입니다. 매거진피가 만들어진 애는 발행됐습니다. 자리로 4, 3, 2 보시기 안 된다. X 차지했습니다. 정답은 X! 미국 돌고래와 일본 돌고래, 돌고래가 초음파로 하면 대화가 된다. 마지막 정답은 X!
잘 쓰겠습니다.
콩순이 들어가지 마시고 잠깐만. <laughs> 5, 4, 3 결승 진출! 죄송한데 2 KG 승리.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줄다리기 우승 브라보! 자, 여자 주자가 한 바퀴를 돌 출발! 근데 마지막 낙하산은 남자 주자 반바퀴. 자, 여자 주자 3번 주자 씁니다. 자, 마지막 주자는 나기만 반칙이에요. 그냥 줘야 돼요. 1등, 2등, 3등, 4등.
모든 게 다 한수위 하늘은 충분히.
자, 슈퍼피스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시지 마시고.
B의 솔리스.
하나, 둘, 셋. 자, 행운의 주인공
페리.
네. 축하드립니다. 과연 1등 주인공
에노 아이오.
선물 여기서 기념 촬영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기념 촬영. 앞에 보시고 하나, 둘, 6, 7, 8등은 튜브 무지 라이언.
팀장님들 1등 단어 스포도 단체 사진 촬영은
분들을 위해서 박수.
자, 슬슬 벗어서 색깔별로 앞에다가 겹쳐주. 쓰레기 정리가 끝난 팀은?